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함께 고민하고 이야기 나누는 백세지기입니다. 우리는 백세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특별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더 건강하고 더 당당하게 그리고 더 행복하게 살아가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오늘도 소중한 인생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혹시 주변에서 이런 말씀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면 냄새도 나이 든다. 많은 분들이 이 말을 그저 가벼운 농담처럼 여기시곤 하는데요. 놀랍게도 이것은 과학적으로 입증된 현상입니다. 오늘은 조금 조심스럽고 민감할 수 있지만 우리의 삶의 질과 직결되는 매우 중요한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바로 노인 냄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오늘 방송에서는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생활 습관 하나로 이 냄새의 구십구 퍼센트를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다는 희망적인 해결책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저와 함께 이 특별한 여정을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분명 여러분의 일상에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먼저 노인 냄새의 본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의학계에서는 이를 노넨알이라는 특별한 화학 성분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현상의 결과물인데요. 구체적으로는 피부 표면에서 분비되는 피지가 공기 중에 산소와 만나 산화되면서 생성됩니다. 바로 이 노넨알이라는 물질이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노인 냄새의 주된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대개 사십 대 후반부터 서서히 그 징후가 나타나기 시작하며 오십 대에 접어들면서 많은 분들이 보다 뚜렷하게 이 변화를 경험합니다. 여기서 특별히 강조드리고 싶은 점은 이것이 결코 개인의 위생관리 소홀이나 청결 부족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는 인체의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에서 발생하는 생리적인 변화이며 누구나 겪을 수 있는 매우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다행스러운 점은 이러한 자연스러운 신체 변화도 적절한 관리와 꾸준한 관심을 통해 충분히 조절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을 통해 우리는 이 문제를 효과적으로 다룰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에서 특별히 관리가 필요한 부위는 어디일까요? 많은 피부과 전문의와 노화 연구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부위가 있습니다. 등, 목 뒤, 귀 뒤, 겨드랑이. 바로 이 네 부위입니다. 놀랍게도 이 부위들만 제대로 관리해도 노넨알을 구십구 퍼센트까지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등과 귀 뒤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샤워할 때 소홀히 하기 쉬운 부위입니다.
혼자서는 잘 닿지 않는 등 시야에서 벗어나는 귀 뒤는 자칫 깨끗이 씻지 못하고 지나치기 쉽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이런 부위에서 노넨알이 가장 많이 생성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행히도 해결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에 단 한 번 따뜻한 물로 이 부위들을 부드럽게 씻어주는 것만으로도 체취는 놀라울 정도로 감소하게 됩니다. 특히 체온과 비슷한 삼십팔 도 정도의 미온수로 씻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씻을 때는 거칠게 문지르기보단 부드러운 수건이나 손으로 살살 닦아주세요. 그리고 샤워 후에는 보습제를 꼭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가 건조해지면 오히려 냄새가 더 심해질 수 있으니까요. 머리를 감을 때 귀 뒤쪽도 함께 닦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큰 변화를 만들어줍니다. 사소한 습관이 가져온 놀라운 변화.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칠십 대 후반의 이 어르신은 평소 자신의 체취 때문에 사람들과 만나는 것을 조금 꺼리셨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랜만에 만난 절친한 친구가 이렇게 말했답니다. 요즘 얼굴이 환해졌어요. 뭔가 산뜻한 향이 나네요. 전보다 훨씬 더 젊어 보이세요. 그 말을 들은 어르신은 깜짝 놀라셨습니다. 사실 그 어르신은 최근 들어 매일 아침 샤워할 때 귀 뒤와 등을 조금 더 꼼꼼히 닦는 습관을 들이기 시작했을 뿐이었거든요. 그리고 샤워 후에는 보습제도 꼭 발라주셨다고 합니다. 그 작은 변화가 시작된 지 한 달 정도 지났을 때의 일이었죠. 이렇게 사소해 보이는 생활 습관의 변화 하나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를 더욱 가깝게 만들어준 것입니다. 냄새는 단순히 우리 몸에서 나는 화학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이며 때로는 우리의 사회생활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냄새 하나로 인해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지기도 하고 반대로 서로 간의 거리가 멀어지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특히 일상적인 대면 상황에서는 그 영향력이 더욱 커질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나 자신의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물론 함께 시간을 보내는 가족들과 친구들을 배려하는 마음으로도 스스로의 몸을 세심하게 관리하고 돌보는 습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는 단순한 위생관리를 넘어서는 타인을 향한 따뜻한 배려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체취관리를 위한 추가적인 생활습관, 그 외에도 몇 가지 생활습관을 함께 실천하면 더욱 효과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러한 습관들은 체취관리에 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관리에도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먼저 의류 선택에 신경 써주세요. 특히 면 소재의 옷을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면은 자연 소재로서 피부 호흡을 원활하게 하고 통풍성이 뛰어나며 땀 흡수력도 우수해 체취 발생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속옷과 수건은 일주일에 이, 삼 회 정도 삶아 세탁하거나 새 것으로 교체해 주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수분 섭취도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루에 최소 일 점 오에서 이 리터의 물을 규칙적으로 마셔주세요. 충분한 수분 섭취는 체내 노폐물을 자연스럽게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며 이는 결과적으로 체취 감소로 이어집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잔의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식단 관리도 체취 개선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마늘이나 양파, 고추와 같은 강한 향이 나는 음식은 섭취 후 체내에서 분해되며 특유의 냄새 물질이 피부나 호흡을 통해 배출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신선한 채소와 제철 과일을 풍부하게 섭취해보세요. 이들은 체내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염증을 완화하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체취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들은 장 건강을 개선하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여 체내 노폐물과 독소를 보다 효과적으로 배출하게 됩니다. 장이 건강해지면 피부와 땀 냄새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납니다. 마지막으로 규칙적인 운동은 체취 관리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필수 요소입니다. 일주일에 최소 삼, 사 회 삼십 분 이상 가볍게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에어로빅과 같은 유산소 운동을 실천해보세요. 적당한 운동은 땀샘을 자극하여 노폐물 배출을 돕는 동시에 혈액순환과 림프순환을 촉진하여 전반적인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는 체내에 불필요한 노폐물의 축적을 막고 결과적으로 체취를 줄이는 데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또한 운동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을 주는데 심리적인 안정감 역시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여 체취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단, 운동 후에는 반드시 깨끗한 물로 샤워를 하고 땀과 노폐물이 남지 않도록 잘 닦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귀 뒤, 목 뒤, 등과 같은 부위를 놓치지 말고 꼼꼼히 씻어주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렇게 식단과 운동, 그리고 기본적인 위생 습관을 함께 실천하면 체취는 물론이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까지도 한층 더 개선될 수 있습니다. 백세지기가 드리는 따뜻한 메시지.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비록 오늘 나눈 이야기가 조금은 민감하고 조심스러운 주제였을 수 있지만 이는 우리 모두가 한 번쯤 마주하게 되는, 그리고 함께 나누고 이해해야 할 삶의 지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나누었던 이야기처럼 작은 배려는 먼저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따뜻한 마음은 자연스럽게 우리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도 전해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 이야기를 나눈 진정한 의미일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귀 뒤와 목 뒤, 그리고 등을 조금 더 꼼꼼하게 씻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매일 아침과 저녁 샤워할 때마다 이 부분들을 특별히 신경 써서 관리해보세요. 이렇게 작고 사소해 보이는 실천 하나가 당신의 매일매일을 더욱 상쾌하게 만들어주고 나아가 당신의 인생을 더욱 향기롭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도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신 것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더욱 유익하고 따뜻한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저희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는 백세지기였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이 가득한 하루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